일본 원자력 발전소에서 유출된 방사능이 우리나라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이른바 방사능 괴담에 대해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노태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일본 후쿠시마 원전이 잇따라 폭발하면서 방사능 피해가 우리나라에까지 미칠 것이라는 유언비어가 어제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기상청과 원전 전문가들이 공식적으로 부인했지만 휴대전화와 인터넷 등을 통해 방사능에 대한 불안감은 계속 확대 재생산됐습니다.
사람들을 속이는 거잖아요. 근데 그렇게 사실이 아닌 걸 가지고 막 유언비어를 퍼뜨리고 그러니까 별로 기분 좋진 않죠.
급기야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이른바 미네르바 사건 이후 인터넷에 허위 사실을 유포한 사람을 처벌할 수 있는 전기통신법 조항이 위헌 판결을 받았지만 불안감을 유발하는 글을 반복적으로 상대방에게 도달하도록 해서는 안 된다는 정보통신망 관련 법 조항을 적용할 계획입니다. 경찰은 이에 따라 원전 유언비어를 반복적으로 퍼뜨린 최초 유포자를 통신수사를 통해 추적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알고 지냈던 사람한테 안부를 전하는 차원에서의 그런 메시지가 아니라 어떤 허위 사실을 가지고 모르는 사람한테 그 공포심을 느끼게 할 의도로 지속적으로 메시지를 보내는 것에 대해서는 반드시 법의 처벌을.
한편 금융감독원도 어제 원전 유언비어로 주가가 폭락하면서 이득을 본 세력이 있는지 조사에 착수했다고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노태영입니다.